자, 123번 보겠습니다. AB가 정사각형이고요. AB, AB로 내분하는 점들을 이렇게 찍혔어요. 그쵸? 여기 주의해야 돼. 여기는 거꾸로야. A 대 B, A 대 B. 아, 오케이. 자, 그래서 얘 보면 얘와 얘 합동이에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요 각과 요각이 같고, 그치? 이 각과 이 각이 같으니, 그치? 여기가 90도입니다. 맞죠? 얘는 아예 대놓고 보면 45도 좋죠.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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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그러니까 이것도 90도입니다. 맞나요? 됐어요? 자, 이제 봅시다. FM. FM은 요거. GM. G, 요가 G가 여기 있죠? GM. 자, 이거 뭐야? 직각삼각형의 외심 정의에 따라서 빗변의 중점이 이르는 거리 다 뭐야? 같죠? 그쵸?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자, 니은부터 이제 수식이 좀 필요해요. 피타고라스 정리는 여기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하여 왼쪽의 넓이, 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거 제곱의 2분의 1, 아, 2분의 1 A제곱 플러스 B제곱. 자, 이쪽의 넓이는 루트 B니까 2, 루트 2B 아니에요? 루트 2A. 됐죠? 요거 곱하면 아, 2 A B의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가 없어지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언제나 2A보다 크거나 같죠? 그쵸? 왜요? 넘겨서 완전 제곱식 만들어 버리면 A 빼기 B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죠? 그쵸? 맞죠? A와 B가 서로 같아도 0보다 크거나 같으니 니은도 맞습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A, FH, F, H. 얘가 얼마? 6루트 2래. 6루트 2. 아, 얘가 6루트 2. 맞죠? 그래서 FG, M의 넓이 최대값은 9래. 아, 얘가 6루트 2래. 그죠? 누가 6루트 2란 얘기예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루트를 씌운 거니까 2b 제곱 플러스 2a 제곱 루트. 얘가 6루트 2. 됐죠? 얘 루트 72. 하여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얼마? 얼마? 얘들아. 2로 나누면 36 아니에요? 됐죠? 그래서 얘 넓이 어떻게 되죠? 얘 넓이 아까 한 대로 2a b 곱하기 2분의 아, ab죠. 그쵸? 맞죠? 이제 산술기하 평균 그대로 쓰면 이거 최대값은 얘가 서로 뭐 할 때? 같을 때. 하여 2a 제곱이 36 약분하면 18. 됐죠? 맞죠? 그러면 a 제곱이 18이 됐고요. 맞죠? <clears throat> 그럼 a는 얼마? 3루트 2. 그럼 b도 얼마? 3루트 2. 되나요? 맞죠? 그쪽에 구하면 어? 18 나오네? 뭐 선생님 어떻게 계산 잘못했니? 이거 2로 이거 얘가 6루트 2. 그러면 루트 2분의 b 루트 2 왜냐면 잠깐만 2b 제곱 2a 제곱 여기가 6루트 2 이거 2로 나누면 36. 맞죠? 왜 갑자기 <laughs> 2가 되지? 멍청한. 어, 맞는데? 서로 같을 때 산술기하 평균 그냥 쓸까요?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써도 왜 9가 됐지? 36 루트 맞는데? 응? 잠깐만 한 30초만. FGM 얘 길이가 6루트 2.
6루트 2. 1대 1대 루트 2. 그럼 루트 2a. 1대 1대 루트 2 b. 제곱하면 2a 제곱. 2a 제곱. 루트가 6루트 2. 36, 72. 들어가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2배 루트 12. 아, 바보 같은 놈. 선생님 어디 실수는 찾았다. 어디? FGM이죠. 아유. 어디? 우리가 구하고자 넓이의 몇 분의? 2분의 1 해야 되지. 2분의 1. 아유, 멍청이. 맞죠? 이게 다 맞습니다. 여기 올려줄게. A가 얼마? 3루트 2, B가 3루트 2면 9. 18이죠, 그쵸? 18에 2분의 1 해야 되죠, 그쵸? 그래서 넓이로 최대값은 9가 정답이 되겠죠. 왜? 절반이잖아, 절반. 됐습니까? 네.